일로 오시고 같이 사진 하나 찍고. 예. 예, 일로 오시고. 스크린 좀 올리시고. 아, 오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나야 뭐 잘 지내지.
예. 아이, 이 아가씨가
왔어? 어. 예, 오세요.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을 하시기 위해서 다 나와주십시오.
오셨어요? 일찍 오시지.
조금 안쪽으로 올라가세요. 뒤로 올라가세요.
네, 자리 얼굴 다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배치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뒤로 올라가세요. 좁혀주세요. 너무 넓어요.
뒤에 분들 얼굴 다 나오십니까? 네, 자기 얼굴 잘 나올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십시다.
조금만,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불빛 괜찮아요? 불빛이
됐습니까? 아, 괜찮아요. 자, 자. 자,
네, 그럼 대한민국지식포럼 하면은 여러분들 화이팅하고 오른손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지식포럼 화이팅!
화이팅!
네, 다음은 대한민국지식포럼 사랑합니다. 다 대한민국지식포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하나 더 해보세요. 딴 걸 한번 해보세요. 자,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걸로 하세요.
딴 거 뭐 할까요?
스마일.
예, 일단 뭐 다 같이 5초 동안 환하게 웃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면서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자, 가치 창조와 융합 지식 화이팅 하면은 웃습니다. 시작! 하하하하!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1부 행사는 마치고 2부를 우리 김범식 MC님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10분간 휴식하겠습니다.
네, 5분간만 잠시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오시고 뒤쪽에 커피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피 드시고요. 5분 후에 각자.